음.
<laughs>
음 음. 아 나 파란색이네. 어 이거를?
와.
아 이거 어떻게 되냐? 음.
같은 팀이었구나.
음. 갑니다. 감사합니다. 우와 기절.
배틀 오버.
남 남궁. <laughs>
어, 씨발, 뭐야. 뭐에 맞은 거야?
어 뭐야.
보여줘, 남궁.
나 남궁.
남궁! 남궁.
야 소수.
와, 나이스.
선발, 선발. 오 늑대도 왔어요. 어. 나이스. 오니?
우와, 오니?
잠깐만 기다려.
오니야! 아짜!
오케이. 아 이게 왜
와우. 남궁.
나도 시진핑 닉변 할까? 남궁핑으로.
음.
아, 이상한 걸로 하지 말라고. <laughs>
<laughs>
왜 죽었어? 아이고.
아! 미친놈.
<laughs>
가라, 시진핑.
오케이. 지금이니?
<laughs>
음.
음. 역시 막전 어렵다. 어.
큐알코드다 이렇게.
오.
QRCODE 가자.
불러줘. 아 살려줄게.
고마워 고마워 고마워.
그럼, 그럼.
오 씨발.
한 명 잡았다. 아이 놓쳤어.
백킬 누구야 씨발. 백킬 누구냐고.
지금이니.
백킬 누구야.
음음.
버망 보여줘 버망 버망. 어어.
눈이 눈이 두 명?
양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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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눈사람. 와 버망 보여줘.
아이, 씨발, 왜 이렇게 잡혀?
음 음 음.
버망 혼자 아니네. 남궁.
후 후.
우와.
비켜!
<laughs>
<laughs> 말 존나 잘 들어.
왔다.
일단 비켜!
<laughs>
나이스!
말 존나 잘 들어. <laughs>
<laughs>
전략적이거든, 우리는.
이 내면 큐알코드다. QRCODE 이겨.
보여주는 거거든.
아 이렇게 네 명이 큐알이었나?
응.
살려, 살려. 막 때려 그냥. 다 다 살려줄게. 어. 다 살려줄게. 물 물론 적팀도. 어. 살려줄게, 살려줄게. 아이고 어 살렸어 형. 나이스, 나이스. 와우. 속. 아이고.
아!
음 네. 원땡. <laughs>
아!
스 어 세 명이었네. 아 아 뭐야?
오.
괜찮아. 삼라가 남았어.
응.
깜나 보여주는 거임?
그럼.
보여줘야지.
음 음.
너희 자지를 보여줘.
아 나 진짜 아 해 뭐야?
아, 씨발, 너. 다 살았다.
오, 길마, 길, 길마 대 길마. 아이,
좆됐다.
보여줘, 형. 형의 뮤직큐 실력을.
나 잼코 가고 싶어.
그럼 잼코 방해하면 길추. <laughs>
<laughs> 잼코 해야 돼? 고마워.
오, 이제 훈발이 형 잼코 했으면 큰일 나지 이제. 훈발이 형이.
아, 씨. 남궁.
아이 오! 한 명 잡았고. 어? 펀치. 야 점프했잖아.
음.
오?
가자.
예상되는데
걸어라.
어? 아 음 길마가 해 주겠죠 뭐. 예.
아이, 그럼 저 위풍당당한.
아, 씨발.
야!
아우.
휴.
손에 땀 났으면 개추.
어우, 손에 씨발. 으.
응 응 <laughs>
이거 남성분 가면은 현태 불러야겠다.
니 손에 쿠퍼 에.
짜증. 어? <laughs> 기모리?
야, 누가 쳤어, 방금.
아이. 이놈이가 샀네.
재밌는 거야. 띵.
아, 정말 맛있겠다. 기원이 형, <clears throat> 저기 그 펭고 팀전 상대팀 현태 한번 불러볼게요. 이거 끝나고.
어?
오우 씨, 진짜로.
<laughs> 오. <laughs> 나 남궁. 오.
아!
오. 심장이 쫄깃.
어 무서워 씨발.
어. 어. 방극기. 히히히히.
정말 멋있지 않나요?
크 큰일 났다. 아 미안해요 형님들. 어 형님. 감사합니다. 오.
아.
<laughs> 마이크를 해, 임마.
감사합니다.
야.
아유 감사합니다. 아 잼코 하고 싶은데.
개새끼야 어디가. 뒤져라.
잼코 하고 싶어요. <laughs> <laughs> 도망 나와. <laughs>
아 씨발.
까비. 안돼요. 오 예? 나이스! 이겨보는 이겨보는 거야. 이 아이고 또 살 파이팅!
어. 어. 저기요 잠시만요.
아이 기마를 죽여라. 빰빰빰.
맛있는 길마, 게살 길마,
아,
어 배달 공짜.
<laughs> 맛있는 길마, 게살 길마.
<laughs>
아, 나 개새끼들아.
배달 공짜.
아, 정말 맛있겠지 않나요?
<laughs> 잼코야.
와, 이거 러닝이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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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새끼 제발. 우와.
불러줘요.
<laughs> 아 아.
<laughs>
네? 아, 네, 맞아요.
아이.
기흥공주. 안 그래도 지금 귀 타고 있어요. 그, 혹시 길드 생각 있냐고. 어, 그러기엔 너무 레벨이 한 육십, 육십이었던 것 같아요. 네.
음흠.
불러줘요. 어,
에이. 천하의 백호가 지겠어?
아이씨, 나 안 돼.
저 사람 잘했었나? 기억이 안 나.
그 사람 어디서 많이 봤는데.
아니요.
아 낙법이 안 돼요. 낙법 하고 싶어요.
아,
음. 아 음 어. 호호호. 호호호. 소 소 소는 어.
어, 아, 이거 죽네.
나 씨발 어디다 쏘냐 자꾸.
보여주나?
천치.
아,
핵천치.
아니요. <clears throat>
응?
기은님 신청한대요.
누구?
그러니까 탭 보라고, 하- 그러니까 지금 탭 보라고 할까요, 그러면?
태틀 봐야지.
네네. 기은님 탭. 네.
아아. 뭐야. 안녕하세요. 선발.
이거 끝나고 오라 할까요, 형? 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네. 남궁명, 남궁명.
하지마, 하지마.
안 되겠다.
어, 뭐야?
오. 아. <laughs>
아, 입니다.
끝나고. 어, 진짜 신, 궁금하다. 어떻게 됐지?
뭘?
게임에 집중해, 이 새끼야. 게임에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미안, 미안, 미안.
어.
아, 해적, 해적 가슴이 뛰어가지고. 어, 못 잡았네.
어. 나이스. 오. 쉣. 음? 어휴 맛있다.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개새끼야, 살려달라고, 씨.